소리! 연막 안에! 여기 살리고 있어. 조져 조져! 조져!
Nice.
<laughs>
이게 뭐냐?
아, 존나 웃기네. 늦게 내리는 놈들이 왜 더 잘 되는 거야? 우리 존나 늦게 내렸는데.
걔 둘이 싸우고 있었으니까. 총알.
와, 민혁이 영광스러운 펀치맛 보여주네. 진짜 레전드 punchline이었는데?
새끼.
깜빡 해봐야지. 와씨. 너, 너, 너 도와주려고 아리 사십오 하나 들고 뛰어왔다, 야.
난 발키리랑 일 대일 하고 있어.
주먹질로 싸고 있길래.
아, 근데 그거보다 방벽이 더 도움이 됐어. 방벽 덕분에 좀 버텼거든.
음. 여기도 시체가 있네.
아, 칼을 왜 버렸지?
Wingman here.
Is right. Sniper ammo here.
아, sniper? 이 판 위험한 무장 가자. 어? 니가 쓰게?
탄약만 있으면 돼. 차지 라이플은 있어.
Sniper ammo here.
아, 너도 차라 들어라. 레파트 Q 깔고 쌍차라 하자.
들었어.
트리플 차라 할까? 개역격계?
It's mine.
나 육 배율 있어, 나는.
Recharging my shield.
야, 주먹질 할 때 뭔가 보정 같은 거 있냐? 조준 보정?
아, 약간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
어.
때릴 때.
카.
Car S M G here.
카 있어. 한 배율 아무도 안 쓰나 보네. 가방이 없다, 이또 씨발.
Ultimate accelerant here.
동원.
쓸 거냐?
캐스, 캐스케이드에 사람 있지 않을까?
얼피?
Rings close and closing in forty-five.
아니, 나 가방부터 찾아야 될 것 같은데?
It's
그래서 막 앙소리 나지 않았어, 규현아?
씨발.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앞에!
살 수 있냐? 언덕 위로 올라오냐, 애들?
규현이 갑바 먹으러 가야겠다, 저거 같은 거. 야, 뭐야, 뭐 죽었어! 김규현 무슨 짓을 한 거야? 이리 살인자, 이거. 야, 앞에? 여기, 여기, 여기! 안 돼, 헤드! 필! 다운!
어?
dropping the mother one. On your head.
어, 차지 라이플로 죽였어.
어딜 가마 이 새끼야. 뒤질라고.
Kill the Plonker. Charging my shield.
한 마리 어디있지? 한 마리 봤냐?
아니, 못 봤는데?
Give me a sec. Healing.
한 마리 어디있어 씨발. 마무리 아닌데?
뭐긴 뭐야, 런이지. 아, 씨발.
왜?
저기 있네.
Joker there.
너 혼자니?
안 돼! 레이스야 레이스. 빡빡이 빡빡이 레이스야.
Oh, care package. Sweet.
딴 데 때려놨대. 빵래.
아, 어디 갔냐?
Yo, cracked an enemy shield.
뭐니?
돌아가셨어.
Last of that squad.
Half the squads are gone.
아니, 원래 이거 헤드 때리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헤드가 맞았네.
Separating the boys from the men.
미안하다, 레이지야.
아니 나 그 인간 블러드하운드인가 봐. 계속 내가 가는 곳에 사람이 있어.
존나 웃기네. 나 스나 탄약이 좀 필요한데?
이, 어? 브라 나 브라 스킨이 내 몸에 달려있어. 씨발 가는 데마다 사람이 있네. 여기서 올라온 건가?
Need sniper ammo.
그런 건.
사람 안 오냐? 여기서 방벽 깔고 스나질하면 존나 개역겨울 것 같은데.
Tossing up some amped cover.
뭐 별거 없다. 가자.
Amped cover's getting packed up.
김규현 왜 이렇게 빨라 씨발.
응.
Sniper ammo here.
Reckon I could make a use of that.
나 shield 세, 뭐지, 배터리는 없고 쉐마 열여섯 개 있어.
나도 배터리 없어.
난 배터리 몇 개야? 여섯, 일곱 개네?
씨발. <laughs> 뭐 이렇게 많아.
두 개씩 주세요 그럼.
배터리 일곱 개, 쉘 스무 개.
존나 많네.
두 개씩 받으면 먹었다 야.
Sniper ammo here.
야, 뭐야. 상자 열었는데 많이 나오던데?
아, 하나도 못 먹었어.
싸운다.
아, 이거 알아서 가져가라.
Oops, never mind. Yeah, I could use that.
어, 너 싸우는데 어디지?
바깥쪽인데 아이엠씨 하고 있나 본데.
어, 그런 거보다 너 잡으러 가겠다.
배터리 인형이 두 개 먹었나 본데.
배터리 세 개 버렸다?
내가 두 개 먹었어.
음, 나 하나 먹었어. 하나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뭐, 어?
Evo shield here.
내가 써야겠네.
Level three.
아이엠씨 끝났다. 아이엠씨 하고 나오는 거 죽여버리자 야. 마크 사라졌어.
<coughs>
곧 있으면 나올 거야. 어! 한 팀 온다! 한 팀 온다! 한 팀 온다! 아이엠씨 옥상에 저거 큐바 왔다 방금. 페파가.
아니.
갔어 갔어. 한 팀 갔어.
아, 마더로드 마려운데? 야, 상황 좀 보자.
하나 더.
Amped cover for you, mate.
아, 노린다 저거. 하나 다운.
아, 아,
<laughs>
아, 재밌네.
Joker shooting at me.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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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있다, 여기.
에이?
여기.
Recharging my shields.
일단 마무리했어.
아크 조심.
일로.
야, 넘어.
Knuckle cluster. Enemy there.
여기.
Launching me knuckle cluster.
안 돼.
여기 힐 뿌렸다.
야, crack.
하나 그래.
하나 crack crack.
점프패 날라갔다.
레이스 안 뺐어. 블러단도 못 뺐어. 블러단도 왼쪽에 있어 아직.
아니야, 하나 더 뺐어.
Knuckle cluster out.
부셨어.
블러단도 여기.
걔 혼자야, 그거. 점프해서 부셨어, 내가.
Cracked an enemy shield.
아!
잘 가고. 잘 가고.
아, 블러드하운드 귀엽네.
하나 칠십오.
한 대 더 막았어.
야, 저거부터 마무리해라, 시점부터.
어, 할게.
Launching me knuckle cluster.
<laughs> 씨발.
야, 한 팀 저기 뒤에 싸우고 있어.
마무리했어.
Kill that joker.
진짜 역겹긴 하네.
한 팀 여기 싸우고 있어?
Reloading.
뭐야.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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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고리에서 헤드를 세 대 맞췄네?
야, 씨발. 내려와봐.
아직 좀 있어.
Recharge.
존나 원래 있어.
야, 성환 괜찮냐, 그거? 넌?
아, 괜찮아 괜찮아. 뺄 수 있어, 뺄 수
Every scar tells a story, mate.
야, 저고리에서 헤드를 세 대 맞추네?
Right, getting my cover out here.
Left, fail there.
오십, 오십이, 다갑.
They're shooting at me.
아이, 새끼.
애들 잘 쏜다.
Deploying me knuckle cluster. Juicing me shields.
My shields are recharged.
있어. 집 안에 있어.
Right in front of me, they ain't much.
야, 위에 균이구나. 아닌데 하나 더 있는데? 야, 코앞에 있다 뭐. 규현아. 규현아 여기 앞에 뭐 있었어. 날라온다.
템 필. 레스트도 필. 일로와, 옥테인 어디가? 옥테인이 어디가? 이리와. 옥테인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어.
사소리. 아닌가?
Charging shields. Come on.
뒤에 싸운다.
Drongo over there.
Hey, we got bad guys over there. Charging my shields.
배터리가 없어갖고 쉘로 빨아야겠다. 하나밖에 없어.
Rings far and closing in sixty. Nap time's over. Hit an enemy.
Charging my shields.
Enemy.
얘들아 링. 배터리 하나라 아껴야 돼. 쉘을 빨자.
뭐 있냐, 얘들?
뭐야, 밀 거야, 그거?
야, 링, 링, 규현아, 그쪽이 아니야.
아, 알아, 알아. 어차피 다시 나왔잖아.
왼쪽으로 가야 돼.
이 근처에 하나 있었지 않았냐?
That'd be an enemy, fellas.
여기.
우린 간당.
야, 그쪽에 보여?
여기 싸우는데? 여기 안에.
런킬이 안 하나? 발키리 있었는데?
아이씨, 나도 한번 그쪽 가준다.
Tossing up some amped cover.
아, 야, 템포 없으니까 맞추기 존나 힘드네.
Joker over there.
Look at that plonker over there. No idea they're about to die.
That'd be an enemy, fellas.
야, 안에 가방 있다. 안에 삼렙 가방도 있으면 눌러 먹어라.
Ring's closing. I like pushing limits as much as the next guy. Backpack. Helmet here. Level. Backpack here. Level three.
존나 많네. 런킬이 친다.
Don't worry, it won't slow you down.
써?
어.
See that? Just hit an enemy. <laughs>
어딨냐?
Hit an enemy.
어.
Didn't even have to take off my jacket.
한 대 육십칠? 헤드 맞았어, 헤드! 발키리.
Got us a kill. Let rip.
새끼가 아닌데?
하나 crack!
Oh, I heard him.
아, 아깝다. 내 때 긁었는데.
Reload.
발키리 crack이야, 발키리 crack이야.
저 올라가자.
아니야, 차 끌고 갈게.
성환, 너 멀, 어.
Right. Time to cool off in a hot rod.
아우, 씨발. <laughs> 밧줄.
빨리 타.
Now give it heaps.
규현이도 빨리.
왔어.
아.
Mate, sniffing around here for a bit.
안 내리게?
Few laps around here, amigos.
링이잖아. 이쪽 쭉 가면. 고지대 본 게 나으니까 여기로 온 거야.
이야.
It's go time! Mm, healing up, hold on.
야, 환갑 좀 빌려줘.
와봐.
견이 먼저 써야겠는데?
주사기 빨개. 민혁이도, 민혁이도 빨아라, 주사기로. 환갑 써. 예.
어? 헤이.
어디 갔어, 민혁?
어.
Healing. I'll walk it off.
주사기 빨고 규현이 돌려주면 돼. 와, 삼십 발 이상을 썼네. 짧은 새. 여기 밑에 집 안 털려있대. 개수야, 막자가? 세상에. 야, 저 보급 안 먹혔다.
안주.
Got a care package over there.
야, 사람 있어, 근데.
One Doesn't look too scary, so you can come out of hiding.
보이지? 발키리?
어?
팔십사?
삼십.
가자.
<laughs>
트리플 스나의 매운맛. 족같겠지.
얘네 팀은 어딨어?
왼쪽에 있는 거 아니야? 있네. 하네 팔십일. 집안에. Crack. 에, 프리야, 다 필이야. 칠십팔.
나와, 이 새끼야. 거기서 뭐해?
Crack. 하나 다운.
<laughs>
Last one. 집안에 last one. 방갈 혼자야, 얘들아.
못 뿌렸는데?
살리려고 뿌리는 거지.
어떻게 살리려고?
모르지, 나도. 뒤지고 싶은가 보지.
Here comes the old knuckle cluster.
야, 런치려고 뿌린 거 아니야?
Ring will be closing in thirty, but she ain't far.
야, 진짜 이거 보이냐?
뭐.
아, 방갈 소리.
아, 존나 재밌네, 씨발.
체력부터 채워라, shield.
야, 안에 있어.
어디?
집안에, 집안에.
아.
야, 안녕 어디서 눕혔냐?
뭐야, 어디 있어?
발 밑에 있나 본데? 집안이 아니고, 그러면? 연막이 집안에 뿌려졌는데 어디로 갔지? 뭐야, 이 새끼? 귀신이야?
보이는데?
연막, 연막을 어떻게 안에 뿌리고 사라졌어?
씨발.
뭐, 뭐 족버그야?
야, 가자, 씨발.
개쩐.
자기장.
어, 근데 어디로 간 거야? 개신기하네?
Coming in, or the sky is just happy to see me.
야, 아까 누워있던, 여기 있네.
야, 난 핑, 핑시하고 그거에.
Shield 배터리 있냐, 이씨. 여기도 없네. 가자. 개처럼
Charge
아,
뛰어야겠다.
rifle, charge rifle 열여섯 발 남았다.
나 좀 줄게.
오케이.
가면서 하나 뿌린다.
야, 방갈 연막 소리! 오른쪽에. 어디 숨어 있었구나, 역시.
Enemy here, fella.
누굴 눕혀, 이 씨발년이.
가자.
아, 저 새끼 사탄력 있는데. 아.
여기는 내가 스나이퍼 하나 버렸어.
내가 가서 좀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앞에?
어우, 씨발. 나 궁 구십오.
아, 기다려. 내 Q 깔고 하자. 내 Q 깔고. 쏘지 마봐. 어디, 어디.
여기 바로 있잖아.
근데 포탈 탈 것 같은데?
아, 잠깐, 링이 안 끼잖아, 규현아. 링이 안 껴. 링까진 가자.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자, Q 깔아줘, Q 깔아줘, Q 깔아줘.
야, 하나 타냐?
여기 앞에?
하나.
Sniper ammo here.
Crack, 육십구.
여기? 야, 이거 써, 이거, 이거. 하나, 둘, 셋.
아, 불쌍하다, 진짜. 얘들아.
Broke that enemy shield. Knuckle cluster out. Deploying me knuckle cluster.
살리겠는데?
Reloading.
없는 거 맞았는데, 조금? 야, 오른쪽에.
On to your codpieces. Mother load's dropping.
야, 이거 애들 다 단신이야, 단신. 조심해야 돼. 다 full 컨디션이야, 왼쪽에.
야, 집에도 있다.
아, 귀찮게 하네, 저거 진짜.
그래. Heal. 다운 가자.
다운이야?
점프해서 깔아봐.
점프 없어. 이십 퍼센트 남았어. 가자.
하나 다운이야. 가면 돼. 쟤 살리고 있을 거야.
Here comes the old knuckle cluster. Recharging me shields.
오케이, 이십 점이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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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발키리 발키리 정비 중. 발키리 정비 중. 발키리 crack 발키리 crack. 야 레이스 드론.
야, 도망갔는데?
그래 발키리 crack 레이스 crack 레이스 crack.
그냥 내가 보여줄게, 재미 볼게.
죽었는데?
에이, 재미없는 새끼.
마스티프다.
안에 발소리. 사타약 없나?
Charging on my shields.
사탄약 씨발.
자, 탄약 좀 줄까?
Close. Let's go, let's go, let's go.
야, 이 새끼들 씨발 shield 세 뭐야?
사탄약.
Juicing me shields.
사탄약.
이거 다 내가 버린 거야, 민혁.
사탄약. 아.
바퀴 소리 들리지 않았냐?
야 규, 규현아 점프 있냐?
아, 있어.
점프 괴물 아가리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점프로 올라가 지금 근데?
여기 있잖아, 여기. 줄 타고 올라갈 수 있잖아.
링 되냐 링? 빨리 가자. 올라가야 돼.
뭐야? 뭐야?
하나 열여섯 발 또. 아까랑 똑같아 지금.
이십육 발.
어딨냐? Q 깔게 또.
저 아래.
Hey, Mira, we got some enemies right here.
보여?
여기 끼냐?
안 돼.
Someone's out there. They're far.
안 끼는 것 같은데? 안 껴!
씨발 아프잖아.
야, 저 코스틱 맞았다, 술탄.
Healing. Ah, this is taking
보여?
뭐야, 여기가 옆에도 있네?
way out there.
네 분대니까.
Cucarachas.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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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내 위치에서는 안 보인다.
Spotted an enemy.
레이스.
이십일.
오, 얘네 push한다.
뭐야, 레이스가 하나 더 있는데? 레이스 여기랑 여기.
Clown there. Lucky me.
Someone, and I don't think
한테 여기?
이쪽으로 갈게.
아니야, 내 쪽으로 오자. 내 쪽 너무 좁아서 위치 존나 안 좋아.
아니 아니 Q를 깔면 돼.
여기 한 팀이랑, 여기 아래 한 팀이야.
나봐 나봐 나봐.
Over there.
이렇게.
Clown there. Lucky me.
싸우는데?
다운인데? 앞에 뭐야 이거?
필, 필.
다운 다운. <laughs>
Move it or lose it.
좆같니?
Drongo over there.
Reloading.
야 엉덩이 보인다 규현 엉덩이.
엉덩이 샷 했어?
Jump pad out.
Load's dropping.
앞에 누구야?
Hats.
여기.
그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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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내가 한 대 때려놨어.
야, 저 새끼 나 잡으러 가려고.
Arc Star. Cracked a bad dude's shield.
이리와 코스티가.
필이야?
Drongo over there. Lucky me.
이리와, 이리와, 어디 이리 온나? 이리와, 이리와. 오, 야, 미안하다.
누우면 안 되는데?
에바, 에바, 야, 필이야. 야, 씨, 에바 왜 이렇게 아파?
시체 뛰어야 되거든 바로. 갑바 시체만 갈아입고 바로 뛰어.
Deploying me knuckle cluster.
어 가자.
Shooting at me.
와우.
Stand back. Knuckle cluster firing.
얘들아, 니네 거 안에서 뭐 하려고?
어딨냐?
문 부셔줘?
Juicing me shields.
아니야, 물지 마. 거기서 뭐 하려고, 니네?
우습게!
혼자 여기 있네?
그 안에서 뭐 하려고, 거기서.
아, 근데 조합 너무 역겹다.
<laughs> 씨발. 레전드네.
형아, 일곱 시인데 갈 거야?
You are the Apex
그래야 되지 않을까?
여기까지?
Champions.
아, 여기까지 할 거야, 그러면?
아, 너무 재밌었다. 나중에 또 하면 되잖아.
<laughs> 와, 너무 불쌍하게 자, <laughs>
민혁이 학원 끝나고 할 수 있어.
야, 존나 불쌍하다, 이거 당한 애들.
씨발. 나 그냥 멀리서 대충 차지라표만 긁었는데.
아씨, <laughs> 빌량 봐.
와우.
야, 얼마나 족같았을까, 진짜.
아, 민혁이 지원이.